월요일 새벽 기도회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 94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찬송 94장입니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곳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족은 대신 돌아가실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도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곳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곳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에도 주 사랑하는 마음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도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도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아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빌립보서 3장입니다. 빌립보서 3장 1절입니다. 321쪽입니다. 신약 321쪽 빌립보서 3장 1절입니다. 1절에서 9절 말씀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니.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생각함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무상하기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다 했습니다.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의 하나님, 주님께서 허락하신 주일을 은혜 가운데 저희들 지키게 하여 주시고 또 한 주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베푸신 은혜를 고백하면서 저희들 다시 믿음의 여정을 가고자 원하오니 우리 주님이 주신 힘으로 일어서게 하여 주시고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추워진 날씨 가운데 우리 성도들 오고 가는 길을 지켜주시고 특별히 새벽에 아버지 추위를 무릅쓰고 오는 성도들의 발걸음을 지켜주시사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저희들 주신 말씀 붙들고 저희들의 진정으로 사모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깨닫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귀한 은혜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은혜 중에 주일을 모두 사역들을 마쳤습니다. 수고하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드리고 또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힘을 내서 올 한 해도 이제 다음 주에는 설이 또 한번 새해가 오는데 여러분들 믿음으로 좀 잘 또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빌립보서 말씀을 나눕니다. 빌립보서 우리가 야고보서 이야기를 할 때는 우리가 믿음과 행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빌립보서는 이렇게 한번 우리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답 없는 인생에서 어떻게 살아갈까? 답 없는 인생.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여러분들 그동안 이야기했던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하려고 하더라도 답이 없습니다. <laughs> 인생 살아가는데 이렇게 여러분들 내비게이션이 요새 있잖아요. 그래서 내비게이션이 있어서 야, 오늘 월요일인데 어디로 가면은 당신은 사고도 안 당하고 그리고 좋은 일만 있을 것이고 행복할 것입니다라고 딱 눌러놓고 가면은 얼마나 좋을까. 근데 그런 기계가 없습니다. <laughs> 그렇지. 그래서 우린 답이 없습니다. 이 답 없는 인생을 어떻게 하면 살아갈 것인가? 지금 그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누어진 이 이야기의 대부분은 뭐냐면은 우리가 진정으로 뭔가 버릴 것은 버리고 취할 것은 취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버리지 못해서 취하지, 그러니까 버리지 못했기 때문에 진정으로 얻을 것을 못 얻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이영규 선교사가 쓴 내려놓음이라는 책의 뒤표지에, 바깥 표지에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아들을 데리고 이제 장난감 가게를 갔습니다. 장난감 가게를 갔는데 그 아이가 좋아하는 장난감을 샀습니다. 그런데 아이가 이 계산대 위에서 장난감을 내려놓지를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그 계산대, 그 계산을 하는 점원이 그 장난감을 가질까봐 아이가 내려놓지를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그 점원에게, 그 계산하는 분에게 장난감을 주어야 뭐가 됩니까? 계산을 하잖아요. 계산을 해야 누구께 됩니까? 이 아이께 됩니다. 그런데 내려놓지를 않습니다. 내려놓으면은 자기 것이 되는데 내려놓지를 못해서 도리어 자기의 것이 되지 못하는 이 모습, 어린 아이의 모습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습도 아닌가. 여러분들, 우리가 살아오면서 우리의 삶의 여정길에 있는데 덧칠들을 많이 합니다. 여러분. 쉽게 말하면 화장을 많이 합니다. 죄송하지만 여기 여성분들이 계시는데 어떤 때는 원래의 모습과 그리고 잠자리의 모습이 다른 경우가 <laughs> 있습니다. 여러분들, 화장을 짙하게 하면 그렇잖아요. 우리 인생을 화장을 얼마나 많이 합니까? 어느 학교를 나왔다 화장을 하고, 무슨 공부를 했다, 나는 어떤 회사를 다녔다, 우리는 어떤 가문의 출신이다, 이런 화장들을 함으로 말미암아 자기를 덧칠, 자기를 이렇게 감추려고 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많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이제 내일 우리가 또 볼 이야기지만 오늘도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 사도가 뭐라고 말하냐면은 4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리하리니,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이렇게 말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나 갖출 것 다 갖췄다는 겁니다. 내 인생은 이렇다. 우리 여러분들에게 나는 이렇게 보여준다라고 지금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할례를 받았습니다. 할례를 받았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유대인의 증거입니다. 이스라엘 족속, 그렇죠. 베냐민 지파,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 율법으로는 바리새인. 이건 쉽게 말하면 아주 엘리트 가문의 출신이라는 거예요. 엘리트예요.
6절을 한번 볼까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갖출 거 다 갖추고 엘리트 코스를 걸어왔고, 그리고 누구 앞에서도 당당히 어깨 위에 계급장, 율법이라는 계급장, 선택이라는 계급장, 그리고 어떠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전통이라는 계급장을 가지고서 막 고개를 들고 으시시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바울만이 그럴까요? 저희들도 그렇습니다. 저희들도 뭔가 그래도 하나라도 남 앞에 뒤지지 않으려고 애써서 덧칠들을 많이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덧칠을 함으로 말미암아 내 원래 진짜 모습이 가려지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소중한 내 인격과 내 영혼이 다른 사람을 통해서 어떻게 보여지는가 중요한데 실제 내 삶을 붙들고 있느냐는 겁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듯이 우리가 고급 바이올린 같은 게 있잖아요. 이태리에서 나온 수제품 바이올린, 400년, 500년 되는 그 바이올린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별로 그렇게 겉은 좀 매끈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요, 아, 이거 좀 잘 만들어야 되겠다 해서 거기다가 그 바깥에 있는 그 바이올린에다가 그 니스를 칠했다고 합니다. 그럼 반짝반짝하다네요. 그런데 그걸 칠함으로 말미암아 그 바이올린의 값이 다 떨어졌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그 안에는 하나님이 주신 생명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그 고귀한 그 지혜, 뭐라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려고 하시는 아름다운 모습들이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이 주신 영혼의 지식이라는, 전통이라는, 명예라는, 권력이라는, 물질이라는 이 덧칠을 통해서 원래 있던 귀한 모습들을 사라지게 하지는 않은가, 우리가 한번 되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 사도는 접속어 하나를 여기다 해놓고 있습니다. 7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이렇게 그러나라는 이 단어는 그냥 접속어가 아니라 앞에 있는 것들을 다 부정하는 단어입니다. 뭘 부정할까요? 할례 받은 거 부정합니다. 이스라엘 족속이라는 거 부정합니다. 율법이라는 것도 부정합니다. 흠이 없는 자기의 엘리트 생활, 그것도 다 부정합니다.
그것들을 다 세상 말로 버립니다. 왜요? 그리스도를 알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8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이렇게 되십니다. 오늘 바울은 그렇게 소중했던 어깨 위에 달았던 계급장들, 전통이라는 권력이라는 어느 학교 나왔다, 나는 이렇게 공부했다, 그런 모든 어깨 위에 든 계급장들을 다 던져버립니다. 왜일까요? 그것들이 싫어서요? 그것들이 자기를 온전하게 해주지 못해서? 아닙니다, 여러분. 그것들보다 더 귀한 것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지식보다, 명예보다, 물질보다 더 귀한 것을 만났기 때문에 그는 모든 것을 버릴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 성경 이 본문에 배설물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 배설물 제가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 원 뜻은 무엇입니까? 쓰레기통입니다. 여러분. 쓰레기통에 흠없는 율법이라는 자기의 계급장을 던져버렸습니다. 가말리엘 문하생이라는 그 어떤 자기의 모습을 다 내려 던져버렸습니다. 필요 없는 것들을 다 쓰레기통에 던져버려서 발로 밟아버렸다는 말입니다. 왜일까요? 그리스도 예수 그분만이 나의 생명이기 때문이었습니다. 탁구 선수 양영자라는 여자 선수가 있었습니다. 현정화 전에 세계를 제패한 한 때가 있었던 그 양영자라는 선수가 있었습니다. 또 어느 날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갑자기 은퇴한다는 말도 안 하고 소리 소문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어디가 있나 봤습니다. 그랬더니 몽고에 선교사로 가 있었습니다. 물었습니다. 당신이 왜 최고의 그 정점에 올라가 있을 때 왜 은퇴를 한다는 말도 없이 조용하게 그 몽고에 가서 선교사를 했습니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양영자 선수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그 어떤 자리보다도 하나님이 귀했기 때문입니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쓰레기통에 던져버려야 될 것들이 솔직히 말해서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버리지 못합니다. 저도 책을 가지고 있습니다. 벌써 몇 번 이렇게 이사를 하면서 지금 있는 책의 분량들을 거진 다 엇비슷하게 버렸습니다. 한 2,000권 정도를 제가 버리고 다시 여기 2,000권 정도를 채워 놓았는데 버릴 때마다 제 가슴이 무너집니다. 왜냐하면 책 하나하나가 너무나 소중합니다. 이 책 하나 내가 사기 위해서 며칠을 굶었는데, 어떤 책은 제가 너무나 귀한 책이었는데 살 수가 없어서 1년 전에 찜해 놓았습니다. <laughs> 제가 봤어요. 아, 이거 분명히 아무도 안 사갈 것이다. 근데 1년 후에 가니까 헌책방에 아무도 안 사가고 그 자리에 그대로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제 생일 기념으로 샀어요. 너무나 귀한 책이에요. 지금 그 책을 뭐 어디서 구하려고 하더라도 없어요. 그런데 목회하다 보니까 그렇게 뭐 소중하지 않아요. 그래서 어디로 갔는지 <laughs> 없애버렸어요. 아, 너무 가슴이 아파요. 여러분들 마찬가지죠. 여러분들이 소중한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들을 버릴 수 있는 이 용기, 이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들, 버려야 얻습니다. 여러분의 것들을 다, 덧칠들을 다시 회복시키십시오. 여러분들, 여러분의 원래 모습을 보여주십시오. 나는 이렇습니다. 나는 당신 앞에서 이런 삶을 살았습니다라고 고백하며 내 삶에 그려놓았던 덧칠들, 무수한 덧칠들을 화장했던 것들을 말끔히 씻어놓고 우리가 그냥 내 원 모습으로 하나님과 만나는 은혜, 그리고 그동안 내 덧칠했던 덧칠들은 다 내려놓고 쓰레기통에 던져버리고서 주님을 만났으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들, 이것이 진짜입니다. 9절 보시기 바랍니다. 그 안에서 뭐하려 함이니? 발견되려 함이니. 여러분들, 물질로는 발견될 수 없습니다. 지식으로는 발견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진짜 모습을 발견하게 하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된 나가 진짜입니다. 여러분, 오늘 기억하시고 이 험한 세상, 답 없는 세상 가운데서 버릴 것은 버리고 취할 것은 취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 인생의 유일한 자랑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인생을 살아오면서 만들었던 무수한 덫들을 지우게 하여 주시고 헛된 자랑들을 과감히 내려놓게 하여 주시사 그 모든 것들을 쓰레기통에 던져버릴 용기들이 저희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통해서 그리스도 안에서만이 참된 나를 발견할 수 있다는 이 사실을 기억하며 온전히 믿음의 여정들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이 갈수록 그리스도를 예수를 아는 지식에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오직 주님만이 내 생명이요 내 목적임을 고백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은혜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 성도들의 손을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마음을 함께할 줄 믿습니다. 홀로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이 함께하시고, 그들이 걸어갈 때 하나님이 함께하시고, 그들이 아버지 하나님 생각할 때 우리 주님이 함께함을 믿고, 아버지 하나님 답 없는 세상에서 홀로 걸어가지 않음을 기억하면서 믿음의 삶을 묵묵히 걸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한 주간 바쁜 일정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설 명절을 앞두고 또 아버지 하나님 분주한 이 모든 우리 성도들의 하루하루가 하나님 지켜주시고, 특별히 미끄러운 이 길들을 운전하며 다니는 우리 성도들 어려움이 없게 하여 주시사 안전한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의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된 나만이 진정한 나임을 고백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내 삶의 덫들을 다 쓰레기통에 던져버릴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한 주간 우리가 성령 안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특별히 설 명절을 앞두고 원근각처로 흩어지는 성도들, 또 찾아오는 자녀들 기쁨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요. 또 계속 이어지는 교회 사역, 특별히 내일 저녁에 있을 우리 신년 정책사역협의회가 은혜 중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감곡교회 정책이 동역하면서 협력하면서 나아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제단의 강건한 역사가 우리 성도들, 연약한 성도님들 강건할 수 있도록 또 주의 은혜가 임하여서 싸매시고 위로하시고 치료하시는 역사가 있도록 또 교회학교 부흥과 여러분의 기도 제목 놓고 주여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